자취하다 보면 한 번씩 이런 생각 하지 않나? 평일에는 회사에서 여덟 시간 보내고 회식이니 약속이니 있는 날에는 더 늦게 들어가기도 하고 주말에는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시간 보내다 보면 집에선 잠만 자는 것 같다는 생각. 근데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서울 신축 원룸 평균 월세가 백일만 오천 원이라고 한다. 에? 이게 무슨, 집에서 잠만 자는데 매달 월세로 백만 원씩이나 내야 한다고? 그냥 원룸에 여러 명이 같이 살면서 각자 월세 좀 아끼면 안 되나? 서울 원룸 평균 면적 약 칠 평. 가장 보편적인 직사각형 원룸 구조에 최소한의 의식주를 보장하면서 최대 몇 명까지 살 수 있을까?
여섯 명쯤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섯 명이요?
음흠.
근데 지금 여기에 옷장 이만큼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음흠. 왜 만족하지 못하시는 거죠?
이거 더 줄이고 사람을 더 넣을 수 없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여덟 명까지 가능해요.
지금 여덟 명이면은 월세가 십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음.
근데 저는 월세 십만 원만 내고 싶어요. 열 명까지 어떻게 안 될까요?
십만 원. <laughs> 이게 사실 방법이 아예 없진 않거든요. 근데 이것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좀 지독한 방법이어가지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홈스타일링 디자이너와 칠 평 원룸 월세 십만 원 엠빵에 도전해봤다. 그럼 단계별로 공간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러면 일단 여섯 명부터 볼게요. 아무래도 침대를 놓으려면 바닥 면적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수직 공간을 우리가 활용할 건데 이제 이 층 침대를 활용해서 이렇게 침대를 쌓는 형태로 할 거거든요. 아래에 슬라이딩 침대를 두고 이 층 침대를 두면 이렇게 한 세트로 해서 총 두 세트, 여섯 명이 잠을 잘 수 있어요.
그럼 이 층 침대에다가 밑에 슬라이딩 침대까지 해가지고 삼 층 침대네요.
삼 층 침대예요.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는 조금 미지수예요.
아, 하긴 뭐 얘네들이 지금 이 모델링처럼 뿅뿅 하고 나타나는 건 아니니까.
맞아요.
그러면 수납은 여기 행거랑 이 상부장에다가 하면 되는 건가요?
맞아요. 상부장 조금이랑 여기 앞쪽에 행거 여기 부분을 좀 활용해야 되는데 세 분 정도는 집에서 뭐 일을 하거나 같이 식사를 하거나 할 수 있는데 아침, 저녁 이렇게 나눠서 하거나 월수금, 화목토 이렇게 좀 나눠서 해야 돼요. 여덟 명이 되면은 바닥은 이제 거의 드러나 있지 않는 그런 상태거든요. 남아있는 면적은 그냥 최소한의 동선 공간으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고, 이 공간이 기본 아파트 복도 통로 공간이 한 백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한 육십, 칠십 요 정도밖에 안 돼서 한 번에 두 명이 이제 지나가기 힘들어요.
되게 좁네요.
뽀뽀를 하고 <laughs> 넘어가거나.
베란다에 있는 이 행거는 뭔가요? 이거는 옷을 보관하라고 둔 건가요?
어. 보관 용도로 사실 둔 거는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닥이 지금 거의 없어가지고 빨래 건조대를 이렇게 펼치거나 그러기가 좀 어렵거든요.
아, 아.
옷을 말리거나 한 번 입은 옷을 좀 이렇게 걸어놓거나 그러는 역할을 할 수 있게 배치해놨어요.
수납 공간이 거의 없어 보이거든요?
음흠.
그럼 옷을 일 인당 한 몇 벌 정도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요?
봄 하나, 여름 하나, 가을, 겨울 하나씩 한 네 벌 정도? 네.
단벌 신사로?
네네.
아, <laughs> 여기는 패셔니스타 같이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같이 못 살겠네요.
맞아요.
자, 그럼 대망의 월세 십만 원 N빵 열 명 공간 보겠습니다.
제가 작업을 하기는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참고 있었던 방법이었거든요. 침대 사이즈를 줄이는 거. 보통 우리 슈퍼 싱글을 많이 쓰잖아요. 그게 가로 폭이 백십 센티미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집어넣은 매트리스 사이즈는 구십 센티미터거든요. 사실 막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사이즈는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키가 한 백칠십 정도고 평균 체형인데 저도 슈퍼싱글 매트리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가끔 저도 그게 좀 좁다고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음. 음, 음.
이 매트리스는 어떤가요?
요거는 평균 그 키나 평균 몸무게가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넘어서시는 체격이 조금 크신 분들은 이 사이즈가 좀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저처럼 체구가 좀 작으신 분들도 약간 시체처럼 자거나 이렇게 미동 없이 주무시는 분들 추천은 아니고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편안한 약간 수면을 보장하는 매트리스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선택지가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면은 옷장 행거가 지금 두 개 있거든요. 그럼 여기는 더더욱 미니멀리스트들만 살 수 있겠네요.
그쵸. 그러면 에스에스의 옷 하나, 에프더블유의 옷 하나.
두 개? 딱 두 개?
두 개. 주방이나 뭐 화장실이나 신발장 요런 데 수납장이 있기는 하잖아요. 요런 데를 이제 싹싹 끌어 모아가지고 잘 나눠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 유일하게 비어져 있는 이 베란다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채광도 이제 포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 햇빛이 들어오면 옷이 뭐 상하고
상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암막 블라인드 같은 거를 내려놓고 옷을 보관해야 되는 슬픈 현실입니다.
좀 벌써 <laughs> 가슴이 좀 답답해지거든요? <laughs> 뭐 이 집에서는 뭐를 좀 해먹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어렵겠네요.
음식을 하다 보면 냄새가 이제 자연스럽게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모두 이 침대들로 지금 가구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환기가 이제 어려운 상황이고, 그리고 한 명이 뭘 해먹으면 아홉 명이 힘들어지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막 베드 테이블이나 뭐 사이드 테이블 같은 거를 준비해 드리긴 했으나 식사를 하거나 그러긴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기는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잠만 자는 집이네요.
잠도 편하게 자기는 힘든 집. 침대를 열 개를 넣기는 했지만 화장실은 또 한 개잖아요. 출근하실 때 혹시 얼마나 걸리세요?
씻고 준비하고 뭐 넉넉 잡아서 한 삼십 분?
그러면 삼십 분, 열 명, 다섯 시간. 그럼 여덟 시에 나간다고 했을 때 이제 첫 번째 사람은 새벽 세 시.
어, 차례차례 씻어야 되니까.
네, 수면 시간 보장이 또 조금 힘들어요.
어, 그럼 만약에 막 급동 이슈 이런 거 생기면 아, 어, 어, 정말 큰일 나겠네요.
어, 그러면 이제 열 명 지각. 안 돼요, 안 돼요.
어.
칠 평 원룸에 이렇게 사는 게 실제로 가능할까요?
제가 작업을 하면서 저도 고민을 해봤는데 한 네 명까지는 어떤 서로 간의 규칙과 어, 약간의 limit이 있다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서로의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좀 존중하고 내가 집에서 휴식하거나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보내고 싶다 라고 한다면 두 명 정도가 현실적으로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가구들이 벽을 다 이제 막 가로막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환기도 안 되고 아무래도 벽이랑 가구가 맞닿아 있으면 곰팡이도 더 잘 생기거든요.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하는데 사람이 살기에 좋은 환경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공간이 의식주를 해결한 것인가 라고 이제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찾아보니까 우리나라 일 인 최소 주거 기준이 십사 제곱미터, 한 약 사 평 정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과장을 조금 보태서 사 평은 관 속에 누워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집인데 집이 아닌 느낌? 우연님이 생각하시기에 사람답게 사는 주거란 어떤 걸까요?
사람마다 그 안정감을 느끼는 공간의 면적이 모두 다르기는 해요. 그래도 제가 홈스타일링 디자이너로서 다른 분들보다 공간 경험이 좀 더 있으니까 저는 생활 공간, 화장실, 현관, 주방 요렇게를 모두 합쳤을 때 칠 평이면 가구들이 조금 들어와 있잖아요. 뭐 우리가 새로 사는 가구가 아니더라도 뭐 주방 가구, 붙박이장, 화장실 요런 것들이 채워지고 나면 남아있는 면적이 있거든요. 그게 두 개의 공간이 면적이 비슷할 때 균형감도 있고 시각적으로도 조금 답답함을 덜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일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칠 평이면 뭘 되게 많이 해볼 수 있어요. 가구나 소품에 좀 다양한 그런 도전도 해볼 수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해요. 사람답게라는 말이 해석하기 나름이지만 생활 동선이 불편하지 않고 사람이 나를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거든요. 그거를 살고 있는 공간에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최소 칠 평 정도의 절대적인 면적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잠만 자는 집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없다고 생각해요. 사전적 의미로 집이 추위나 더위, 뭐 비바람을 막아주는 건물, 공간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우리가 구석기 시대에 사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나 취향을 좀 담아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집을 형용해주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따뜻함과 아늑함이에요. 휴식이라는 단어가 집을 표현할 때 꼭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특히 심리적인 의미로서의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공간이 집이 되려면 휴식이라는 단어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람 한 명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적어도 칠 평 정도의 공간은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의 의견. 그래서 아쉽게도 서울 칠 평 신축 원룸에 월세 십만 원만 내면서 사는 건 불가능해 보였다. 사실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그러고 싶지도 않아졌다. 집이란 의식주만 채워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내가 나답게 살 수 있는 공간을 바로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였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집은 어떤 공간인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공간에 대한 모든 궁금증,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알려주집!